이거 사가지고, 자, 요거 몇 개야? 주간이면 8, 5, 40 다 사. 4만원이네. 이거 사고, 벌목 다 사. 얼마야 이거? 낚시 다 사. 그 다음에 가죽은 여기서 파는구나. 아, 가죽 부족하면 여기서 사면 되고, 한 개, 그러니까 한 개 8,000원 주고 샀는데 10개 나와요. 상점에서 5,000원 자, 봐봐요. 여기서 5,000원 판다고. 이거 한 개가. 근데 8,000원에 한 개 사가지고 분해를 때리니까 10개 나온다고. 그러면은 5만원. 그러니까요. 얼마 이득입니까? 그죠? 이걸로 그냥 요런 식으로 이제 분해해버리면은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 분해. 190개 먹었네. 빡! 수리 걱정은 없다. 생활 도구 수리 190개 먹었네. 와, 얼마고? 낚시가 개꿀이네. 이 고급 도구 정수도 줍니다. 이걸 주면 뭐가 좋냐? 팔리죠? 팔리는 것도 있지만은 이거가 이제 제작을 하게 되면은 채집 도구를 만들 수 있거든요. 고급을. 그러면 이 고급을 분해하면 또 그게 나옵니다. 수리, 은하. 예, 요거 주간이니까 요것도 괜찮겠죠. 여유가 된다면 여기도 이 고급 도구 정수를 할 수 있고, 개당 또 5,000원에 팔긴 합니다. 한 개당. 예, 근데 조금 5,000원 비싸잖아요. 부족. 획득처 누르면 이제 낚시 이동 누르면은 뭐 낚시 도겠죠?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손질하고 있어요. 요거 잉어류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재료를 모아가지고 도감작 할 거고, 지금 요거 만들고 있거든요. 요거 명중 1 이거 꼭 챙기시고, 물고기 해가지고 손질한 다음에 재료 이제 맞는 대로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또 도감이 이만큼 잡아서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장비뿐만 아니라 이제 낚시, 그리고 전리품, 업적 이런 걸로 또 채워 놔야 돼요. 예, 그래서 스펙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요걸로 낚시도 하면 된다. 그래서 지금 여기 왼쪽 위에 뜨는 거 있죠? 이거를 이제 처음엔 잘 안 하겠지만은 종종 해줘야 됩니다. 이 재료들이 결국에는 스펙업 재료가 되는 거라서 이거 캐고 있죠 지금? 뭐 영상 조금 있으면 올라오면 이제 채광 이런 것도 이제 경쟁이 붙어가지고 캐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제 광석만 나오냐? 이거 내가 안 캐고 있네. 광석만 나오냐? 또 그게 아니거든요. 예, 강화석 재료 뭐 오히려 더 좋은 것도 뜨거든요. 그런 것도 노려봐야 됩니다. 자, 강화석 재료 잘 주죠? 무조건 해야 돼요 지금 이거. 열심히 캐가지고 내구도 딸면은 아까 알려준 방법대로 다시 수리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의 채집 그리고 낚시까지 또 볼까요? 오, 떴다. 약초. 이렇게 빠른 이동.
입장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누르세요. 그냥 이렇게 이동됩니다. 아, 이 서버 다 찼네 하면서 채널 다 찼네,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누르세요. 계속 누르면은 이게 또 나무나 이런 것들이 다 그거거든요. 제작 올 6셋, 7셋 이렇게 맞춰야 되잖아, 방어구를요. 그거를 이제 만들 때 이런 목재나 광석, 연마석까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올 6셋, 7셋을 만들어서 실패해서 터져도 요걸로 제작을 한다. 은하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은하 관리 하면서 이렇게 수리를 해서 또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이걸 반복해야 돼요. 그리고 능력치 초기화는 공짜입니다. 그리고 재련석을 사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옵션을 좀 붙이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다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도구 같은 경우에는 녹색 4강 또는 희귀 2강을 만드셔야 그 다음 단계 채집물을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끝! 아래 링크에 정보 공유 오픈 톡방 그리고 후원 등록 링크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오지조 검색하시면 체크 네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후원 등록이 갑니다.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고 쿠폰 나오는 대로 바로 드릴 수 있도록 오픈톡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오지조 검색해도 이렇게 바로 나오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지조였습니다.